진해성 자폐증 충격 소식 팬들도 충격. 최근 연예계에 큰 파문을 일으킨 소식이 전해졌다. 인기 아이돌 진해성이 자폐증 진단을 받았다는 충격적인 발표가 팬들과 대중을 놀라게 한 것이다. 이 소식은 마치 안개 속에서 번뜩이는 번개의 순간처럼 예기치 않게 다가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고 있다. 과연 진해성이 겪은 내면의 세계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그리고 이 충격적인 발표의 배후에는 어떤 이유와 이유들이 자리하고 있는 것일까? 진해성의 자폐증 소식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정신 건강과 신경 다양성에 대한 인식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반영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해석될 수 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수많은 의문점들이 존재한다. 진해성의 일상, 그의 예술 활동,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방식 등 모든 측면에서 새로운 시각이 필요하게 되었다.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점은 진해성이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리게 된 배경이다. 연예인의 삶은 언제나 찬사와 비판의 대상이 되며 그 속에서 진해성이 겪어야 했던 심리적 압박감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클 것이다. 끊임없는 스케줄, 대중의 시선, 그리고 개인적인 기대감 속에서 진해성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해왔을 것이다. 이러한 환경이 그의 신경체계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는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가 선택한 이 길이 단순한 우연이 아님은 분명하다. 두 번째로 팬들의 반응 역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한다. 진해성의 자폐증 발표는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지만 그 충격 속에서도 깊은 공감과 지지를 보내는 팬들의 모습은 진해성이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애정이 얼마나 큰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팬들은 진해성의 용기 있는 공개에 감동받았으며 그의 솔직한 고백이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고 있다. 이러한 지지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진해성이 앞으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다. 그러나 동시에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오해와 두려움도 엿보인다. 자폐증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이해가 부족한 상태에서 진해성의 발표는 일부 팬들에게 혼란을 야기했다. 이러한 반응은 사회 전반에 걸친 자폐증에 대한 인식의 부족을 여실히 드러내며 여전히 많은 이들이 자폐증에 대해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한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신경 다양성을 얼마나 포용하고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물음을 던진다. 진해성의 발표가 가져온 긍정적인 변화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많음을 부정할 수 없다. 먼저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을 대상으로 한 자폐증에 대한 교육과 인식 개선이 시급하다.
이를 통해 오해와 두려움을 줄이고 자폐증을 가진 이들이 보다 편안하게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 또한 연예계 내에서도 정신건강과 관련된 문제에 대한 개방적인 논의가 활성화되어야 하며, 이는 진해성뿐만 아니라 모든 연예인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는 문화를 형성하는 데 기여할 것이다. 더 나아가 진해성의 경우처럼 유명 인사가 자신의 정신건강 문제를 공개함으로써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있다. 이는 사회 전반에 걸쳐 정신건강에 대한 낙인을 줄이고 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를 인정하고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줄 것이다. 팬들과 대중의 지속적인 지지와 이해는 진해성이 새로운 도전을 극복하고 더욱 빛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데 큰 힘이 될 것이다. 결국 진해성의 자폐증 발표는 단순한 개인의 공개를 넘어 우리 사회가 얼마나 다양성을 포용하고 이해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시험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다. 팬들의 다양한 반응은 이러한 변화의 필요성을 절실히 보여주며 앞으로의 사회적 논의와 정책 개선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진해성의 용기 있는 선택이 가져올 긍정적인 파급 효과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이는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이다. 또한 이번 사건은 연예계 전반에 걸친 변화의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있다. 과거에는 드러내기 어려웠던 개인의 정신건강 문제가 이제는 공개적으로 논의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음을 보여준다. 이는 진해성뿐만 아니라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큰 용기를 줄 것이며 더 많은 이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번 소식이 앞으로 연예계와 사회 전반에 미칠 영향은 예측하기 어렵지만 분명한 것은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는 점이다. 진해성의 사례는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 우리 사회가 얼마나 다양성을 포용하고 이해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시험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그의 용기 있는 공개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으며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주목받고 있다. 이 모든 의문과 호기심 속에서 우리는 진해성의 이야기가 단순한 소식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깨닫게 된다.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많은 것을 시사할 것이다. 진해성의 용기와 팬들의 지지가 어떤 새로운 길을 열어갈지 그 미스터리는 아직 베일에 쌓여있지만 분명히 흥미진진한 전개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진해성의 자폐증 발표가 전해지자마자 한국 언론은 예상치 못한 반응과 함께 급격한 관심의 중심에 섰다.
주요 방송사와 신문사들은 이 소식을 전하면서도 각기 다른 시각과 접근법으로 독자들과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일부 언론은 진해성의 개인적인 이야기에 초점을 맞추어 그의 용기와 투병기를 조명하며 감동적인 보도를 이어갔다. 반면 또 다른 매체는 이 사안이 연예계 전반에 미칠 영향과 관련된 다양한 측면을 분석하며 논란을 일으켰다. 특히 일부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진해성의 진단 소식을 소재로 한 특별 기획을 마련하며 심층 인터뷰와 전문가의 견해를 담았다. 이러한 보도는 대중에게 자폐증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동시에 연예인으로서의 진해성의 삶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다. 그러나 동시에 일부 언론은 이 소식을 선정적으로 보도하며 과도한 관심을 유도하는 경향을 보였다. 이는 진해성의 사생활이 침해받을 우려를 낳았고 그의 개인적인 고통이 상업적인 목적으로 소비되는 것에 대한 비판을 불러일으켰다. 또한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다양한 반응이 쏟아졌다. 일부 언론사들은 SNS를 통해 실시간으로 소식을 전하며 팬들과의 즉각적인 소통을 시도했다. 이 과정에서 긍정적인 응원과 지지의 메시지가 쏟아지는 반면 잘못된 정보와 오해에서 비롯된 부정적인 댓글도 다수 발견되었다. 이는 정보의 신속한 확산이 가져올 수 있는 양면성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더 나아가 몇몇 언론은 진해성의 자폐증 진단이 연예계 정신건강관리 시스템에 대한 재검토를 촉구하는 계기로 삼았다. 이들은 연예인들이 겪는 정신적 스트레스와 압박감이 얼마나 큰지를 조명하며 보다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지원 방안의 필요성을 강조했다. 이러한 보도는 사회 전반에 걸쳐 정신건강에 대한 논의를 활성화시키는 데 기여했으며 진해성의 사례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닌 구조적인 문제임을 부각시켰다. 반면 일부 언론은 진해성의 발표를 둘러싼 정치적, 경제적 이해관계를 분석하며 그의 진단이 특정 목적을 위한 것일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했다. 이는 진해성의 발표가 단순한 건강 문제를 넘어서는 복잡한 배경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하며 대중의 호기심과 의문을 더욱 증폭시켰다. 이러한 보도는 진해성의 진단 소식이 단순한 개인의 고백을 넘어 사회적 논쟁과 변화를 촉발하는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결국 진해성의 자폐증 발표는 언론을 통해 다층적으로 해석되고 전달되며 사회 전반에 걸쳐 다양한 반향을 일으켰다. 언론의 이러한 드라마틱한 보도는 대중에게 자폐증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게 만드는 동시에 연예계와 사회가 직면한 중요한 과제들을 다시금 생각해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도 언론의 지속적인 관심과 책임 있는 보도가 진해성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